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박시아입니다. 수식관리자 백사 강 종시고저입니다. 중국말 아니고 한국말입니다. 예, 종가와 시가, 고가와 저가라는 말의 준말입니다. 제가 그냥 해보니까 마치 중국말처럼 들립니다. 자, 먼저 질문 나갑니다. 자, 우리가 매일 일어나고 있는 주식시장에서 아침마다 제일 먼저 접하는 게 시가죠. 그리고 마칠 장에는 종가, 그리고 가장 높은 자리의 고가와 가장 낮은 자리의 저가를 매일 이렇게 움직이는데, 우리가 종가와 시가의 차와 고가와 저가의 차를 비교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있으십니까? 자, 없다면 바로 오늘이 그날입니다. 자, 지금 제가 월봉 차트에 코덱스 이백을 켜두고 있는데 한번 어떤 두 가지를 비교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수식관리자, 새로 만들기. 자, 종시고저입니다. 자, 영어로 종, 예, 시, 고, 저. 자, 다음에 수식 이름에도 종, 시, 고, 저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제가 뭐 그냥 종가, 시가 해도 되지만 제가 이평선을 만들어서 한번 비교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예, 엠씨는 엠에이, 자, 종가의 오일, 콤마 세미콜론. 자, 그 다음에 엠오는 자, 엠에이, 자, 시가의 오, 가로 닫고 세미콜론. 자, 이제 고가죠. 엠에이치는 예, 엠에이, 자, 이제 고가의 오, 세미콜론. 자, 저가 엠엘은 엠에이, 자, 저가의 오, 예, 세미콜론. 자, 이제 정의는 됐습니다. 이제 수식 나갑니다. 자, sum 가로 두 개 열고, 자, 엠씨에서 엠씨에서 빼기, 자, 엠오 가로 닫고 한 개 나누기, 자, 엠에이치에서 가로 열고 가로 열고 엠에이치에서 에서 엠엘. 자, 가로 두 개 닫고. 자, 이러면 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스케일 가서, 예, 화면에 두고, 라인 설정 가서 두고, 예, 지표 조건에는 별로 뭐 넣을 게 없습니다. 자, 작업 저장, 예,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예, 요거죠. 자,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자, 그러면 다시 끄고, 자, 수식관리자에 다시 불러서, 예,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수식 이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종가 똑같이, 예, 종시, 종시, 고저, 예, 그리고 오를 해놓겠습니다. 여기에도, 자, 엠씨 그냥 오, 엠오 오, 엠에이치 오, 엠엘 오 됐죠? 여기도 엠씨에도, 여기도 밑에도 본, 본 수식에도 오, 엠오에도 오, 여기도 오, 여기도 오. 예. 그리고 자, 종가 옆에, 자, 가로 열고, 예, 오, 가로 닫고 됐죠? 그리고 시가 옆에도 가로 열고 오, 가로 닫고. 자, 고가 옆에도 가로 열고 오, 가로 닫고. 자, 저가 옆에도 가로 열고 오, 가로 닫고. 자, 그래서 라인 설정 가서, 자, 위에 있는 종시 고저는 핑크색으로, 밑에 거는, 자, 오는, 자, 파란색으로 여기 흰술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작업 저장, 예, 수식은 맞았겠죠. 예, 다시 닫기. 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십니까? 자, 물론 일봉에 쓰셔도 되고, 그 다음 기간값을 바꾸셔야 되고, 그 다음 이평선으로 안 하고 그냥 단순하게 종시 고저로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자, 분봉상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뭐 다 할 수 있는데 그건 제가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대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오늘은 종가와 시가 그리고 고가와 저가를 비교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마음에 안 드시면 악플을 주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